안녕하세요. a89241745입니다. 오늘은 제가 좋아하고 아끼는 물품을 소개하려고 그래요. 학용품, 물품 같은 거 소개할. 먼저 이게 미니어처. 되게 비싸서 되게 아끼거든요. 그 다음에 파우치, 지갑, 손수건. 이거는 스티커 보관함. 그 다음에 돌고래 연필깎이, 여기 아래 연필깎이 까는 데 있어요. 이게 되게 귀여워요. 그리고 이상 끝났는데, 그리고 파우치 소개를 하려고 해요. 먼저 핸드크림, 밴드가 여러 개 있고요. 그 다음에 이 머리 거울하고 거울, 머리빗 세트예요. 그리고 눈에 뭐 들어갔을 때 넣는 것하고 머리방울 2개, 고무줄 여러 개, 고무줄 여러 개, 후시딘하고 립밤이라고 해야 되나? 똑딱빈 하나밖에 없어요. 그리고 이상 아끼는 물품과 파우치 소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